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어, 이제 그런 친구들끼리 놀다 보면 이제 저희 피디랑 저랑 친구인 건 아시잖아요, 구독자분들이. 예, 그런 얘기 많이 하죠. 이제 술 먹다가 야, 너 로또 되면 뭐 살 거냐? 피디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내 진짜 드림카였는데 요 정도까지 떨어진 게 약간 좀 약간 부모의 마음인가요?
저는 사실 <laughs> 이 등만 돼도 <laughs> 이거 살 것 같아요.
예. 아, 이 등만 돼도, 그쵸.
<laughs>
어, 지금 힌트가 딱 나갔던 것 같아요. 일 등을 되면 살려고 했던 차가 이제는 이 등만 돼도 살 수 있는 차로 떨어지면서 안타까워 하더라고요. 이 드림카라는 거는 진짜 이 꿈에 남아 있었으면 좋겠잖아요. 예, 그치만 현실 가능성이 돼버린 이 차량 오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어, 제네시스 G 팔십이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삼 점 삼 터보 스포츠가 붙어 있는, 그래서 지금 뭐가 달라지냐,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릴부터 시작해서 밑에 범퍼 앞에 안에 들어가 있는 라이트까지도 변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아, 그 외관만 바뀐 거 가지고 뭘 그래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외관만 바뀌었으면 제가 이렇게 저희 시간을 열 시간을 넘게 투자하면서 이렇게 가지고 나왔겠습니까? 이 차량 일단 첫 번째 강점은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하부에 누유도 없는 정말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 년 등록 십구 년형에 지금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됐지만, 잘 보세요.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지만 전국 매물 이십만 킬로미터 미만으로 잡고 봤을 때 전국 최저가입니다. 얼마나 저렴한지는 이제 슬슬 체감이 되실 겁니다. 자, 원래 애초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불과 이 년 전, 삼 년 전, 그 저 피디가 드림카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때 출고 당시에는 뭐 당연히 육천, 칠천이 넘어가는 신차가에다가 그때 당시 중고차 가격으로 요 정도 스펙 사천만 원이 넘어갔어야 됐어요. 그러면 이 등마저도 안 되죠. 세금 떼면은 뭐 차 한 대 사고 끝낼 거야? 아니잖아요. 근데 이천육백오십만 원이라면 이 등도 이제 <laughs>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사실 이건 좀 우스갯소리로 하는 거지만 이천육백오십만 원이면은 자가용으로도 이제 슬슬 도전할 수 있는 금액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라이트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라이트 이거 살짝 가까이서 비춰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약간 황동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포인트가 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 만났을 때 어, 네 말 다 아니야. 어, 내 말이 다 맞아. 보통 이런 게 남자들끼리의 대화잖아요. 근데 피디가 아, 난 저거 사고 싶어 했을 때 제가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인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너무나도 이쁜, 지금 여기 크롬 형식으로 그릴 들어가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보셨겠지만 여기 앞에 판 들어가 있습니다. 에이에스씨씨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게 스포츠 형식으로 나오면은 또 이 휠조차도 지금 이렇게 스포츠 형식으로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십구 인치 휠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봤을 때 아무런 문콕도 없이 당연히 스타트 버튼, 이제, 이제 도어 캐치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항상 말씀드리지만 에이에스씨씨 크루즈 들어간다고 무조건 후측방 따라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예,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거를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아요. 저번에 제가 G80 이제 찍어서 보여드렸을 때 G80은 이륜으로 들어가면 후륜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 좀 쥐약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차량은 사륜 모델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단점이 있을래야 찾을래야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제네시스 G80, 남들과 같은 G80이 아닌 스포츠가 들어가 있는데 옵션도 이렇게 가져갈 수 있다면 어, 차를 탈 때 내릴 때마다 그 흔히 요즘 얘기하는 그 뽕맛? 뽕맛이 좀 느껴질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은행 볼 일 없는데 보통 은행들은 큰 사거리에 막 있잖아요. 그냥 내려. 내려서 전화하는 척 해요. 그리고 막 담배 피는 척 해요. 어, 저는 이래서 이제 피디가 좀 이게 드림카의 이제 리스트 안에 들어가 있지 않았나 이 생각도 하고요. 모든 타이어 팔십 퍼센트에다가 휠 상태 그리고 외판 상태 너무나도 다 깔끔합니다. 자, 뒤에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요. 자, 그리고 지금 뒤에 시트 보시면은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 walk-in 시트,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그리고 지금 열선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은 리어 커튼, 수동 커튼에다가 뒤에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심지어 풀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밑에도 보시는 것처럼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Full auto window에다가 저는 여기서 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이 보시면 약간 이렇게 입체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 바느질 이 포인트가 저는 진짜 뭐 이 차는 스포츠 이 G80은 진짜 이 현 시간에 멋들어져야 되는 모든 포인트를 다 넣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좀 어두우시죠? 빠르게 스타트 버튼으로 시동 걸고 full auto window 네 방향 모두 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창문 작동 잘 되는 거 다들 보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옵션이 너무 많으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paddle shift, rear 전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차선 이탈, 후측방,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auto light 에이치아이디로 들어가 있을 뿐더러 지금 블루투스 기능과 에이에스씨씨 차간거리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 키로수 한번 보여주시면 십사만 육천육백십오 킬로미터의 어떠한 경고등도 떠있지 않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은 지금 내비게이션도 너무나도 이쁘죠. 오, 현대에서 저런 내비가 있었어?
이게 G80 스포츠에 너무 힘을 많이 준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G80 타시는 분들 서운해서 어떡합니까? 하여튼 뭐 그만큼 비쌌으니까 예, 이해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도 입체감 들어가 있는 이런 포인트들도 너무나도 이쁘고, 추가적으로 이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에 화면에 키로수랑 이제 내비가 연동돼서 앞으로 비춰지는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자, G80의 대표였죠. 전자기어봉 잘 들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auto hold drive mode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지금 디아이에스 컨트롤러의 양쪽 통풍 시트, 핸들 열선에, 그리고 지금 내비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은 around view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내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좋은 향기가 얘 때문에 나는 건지 아니면 <laughs> 애초에 조금 좋은 향기가 났던 건지는 정확하게 판독은 불가능하지만 지금 당장 너무나도 좋은 향이 지금 실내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천장 보시면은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다가 이렇게 약간 블랙 색깔로 넣어 나갔고, 이거 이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남자들끼리 대화하면 응 아니야 내 말이 다 맞아 했, 했죠. 여기서 피디랑 저랑 부딪히는 게 뭐였습니까? 이 대형 세단은요, 블랙이 많이 들어갈수록 저는 중후함과 멋들어짐이 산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친구는 흰색의 파선을 좋아하거든요. 하여튼 저는 이렇게 천장마저도 차별화된 거라고 표현을 할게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일반 좀 밝은 회색보다는 이렇게 차별화된 중후한 맛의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 또한 하나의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삼 점 영 이상 차량 가면 육 기통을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와 대단합니다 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 차량은요 그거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베이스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김연아 선수가 뭐 은퇴하셨지만 김연아 선수가 링, 아이스링크장에서 안 자빠지는 게 그렇게 대단합니까? 육 기통 베이스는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너무 트리플 악셀급 마냥 너무나도 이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육 기통은 뒤에 숨어져 있어도 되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할 일은 뭐겠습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전한 차량, 안전한 거래, 또한 정말 저렴한 전국 최저가의 차량들을 소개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나왔다라는 것은 전국 최저가가 증명이 됐다라는 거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